자, 가보자. 지금 21번이야. 지금 2022년 9월 21번이야. 지금 21번 문제가 21번 문제가 뭔 문제야? 함축이야, 함축이. 예. Fire customer, 그러니까 고객들을 뭐 해버려라? 해고시켜버려라 그 말이야. 고객들을 해고시켜버려라 이 말이지. 무슨 말이냐? 지금 그 말이지. 자, 고객들을 해고시키란 말은 상당히 어쨌든 저돌적인 표현이자. 예? 한국말을 먼저 이해를 하라겠다. 예? 한국말을. 자, 한국말을 먼저 봅시다. 예? 자, 고객은 항상 옳은가? 여러분들, 이 첫 번째 문장에서 이미 하고 싶은 말이 그게 알 수 있어야 돼. 고객이 항상 옳으냐 이 말은 무슨 말이야? 고객이 항상 옳지는 않다라는 이야기를 하겠다 이 말이지. 예? 여러분들, 그의 뉘앙스에서 고객이 항상 옳으냐 이 말은 고객이 항상 옳지만은 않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겠다 이 말이야. 예? 주방과 욕실 설비를 만드는 한 유명한 회사에 고객들이 고장난 제품을 반품할 때 그 회사는 좋은 고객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거의 항상 대체품을 제공한다 그 말이야. 이? 대체품을 제공한다 그 말이야. 이? 그냥 여기 간단히 봐보자. 그러니까 is the customer, 고객이 항상 옳으냐 그 말이야. 이? 자, 고객들이 return이 뭐야? 반품하다 이 말이야. 무엇을? 어, broken product. 그러니까 좀 안 좋은, 좋지 않은, 뭐 부서진 제품들을, 이? 어디에? 유명한 회사에, 이 유명한 회사에 반품을 해. 근데 그 회사가 어떤 회사야? Kitchen과 bathroom textiles. 이? 자, kitchen하고 그러니까 부엌이라든가 또는 주방, 이 주방 제품들을 만드는 그 유명한 회사야. 이? 그 유명한 회사에 어쩌다 막 반품한다 이 말이야. 이 고장난 또는 부서진 제품을 반품한다. 그러면 그 회사는 거의 항상 어째 제공해. 뭘 제공해? 대체품을. 아, 그래요? 그럼 요 품목을 어째 다시 바꿔주면 돼 말이야. 뭐 하려고? To maintain, 유지하려고. 뭘 유지해? Good customer relation, 고객들과 어쩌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예? 괜히 고객들 어쩌다 기분 상하게 하면은 떨어져 버리면 자기 회사만 어째? 손해를 볼 것 같다라고 생각하니까 뭐 문제가 있다라고 바꿔주라고 하면 바로바로 바꿔줘 버리고 그런 거란 이야기야. 예? 앞에 가갖고 문법적을 좀 잘 설명할게요. 그럼에도 이제 이 still이 중요하지, still이. 여기 있다. 요 still 이 단어가 중요하지. 그럼에도 이? 그 회사의 상품 보증 전문가는 이 그 회사의 상품 보증 전문가는 상품이 멀쩡하거나 남용이 되었을 때 상품이 어쩌다 아무 하자가 없어. 이? 아무 문제가 없고 또 남용이 되었단 말은 어쩌다 잘못 사용했다 이 말이야. 본래의 의도대로 사용하지 않고 잘못 사용됐을 때 이? 이럴 때는 안 돼요라고 말을 해야 할 때가 있다라고 설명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there are time, 때가 있다 이 말이야. 때가 있어. 어떤 때가 있냐? You got to say no. 그러니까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자, 고객들이 항상 옳냐? 이? 아니다. no라고 말할 때가 있어야 한다 그 말이야. 이? 자, 뭐라고 explain 설명하면서 자, 설명해서 누가 the warranty expert 보증 전문가의 보상 전문가 또는 보증 전문가, 그 회사의 보상 전문가가 어쩐다 뭐라고 설명한다? 뭐 no라고 말할 때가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이 어쩔 때 such as 이러한 경우에 when a product is undamaged, 그러니까 제품에 아무 하자가 없다 이 말이야. 이 제품에 아무 손해가 없고 하자가 없어. 또는 has been abused, 제품을 지가 사용하냐 사용이 되냐? 사용이 되니까 has been abused. abuse가 뭔 뜻이야? 남용하다, 오용하다, 과하게 사용하다 지금 그 말이야. 이랬을 때는 어찌한다고? no라고 이야기할 줄 알아라 그 말이야. 이? no라고 이야기할 줄 알아라. 자, 그 다음에 자, 전자상거래 회사를 소유한 기업가 로렌 트로프 이 사람은 고객이 항상 옳지만 고객이 항상 옳아. 그러나 때로는 당신이 고객을 해고해야 한다 그 말이야. 그럼 여기서 고객을 해고해야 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다른 말로 no라고 이야기해야 한다 그 말이야. 이해했어? 해고해야 한다는 말은 no, 안 돼, 아니다 이? 라고 말할 줄 알아라 지금 그 말이야. 이? 자, 뭐 기업가 트롭 이 사람이 누구야? 전자상거래의 소유자인 이 사람이 뭐라고? 고객은 항상 옳아. 이제 while은 뭐야? 반면에야. 이? 고객은 항상 옳은데 반면에 가끔씩 때때로 너는 어쩐다? 고객을 해고시켜야 한다. no라고 이야기할 줄 알아야 한다 그 말이야. 자, 트룹이 고객의 불만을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어. 최선을 다했는데 그 고객이 어떠한 경우에도 만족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정말 이해되냐? 봐봐. 자, 트럽이 어쩐다? Try everything. 모든 걸 노력해. 뭐 하려고? 불평. 그 고객들의 불평을 뭐 하려고? resolve. 해결하려고. 고객들의 문제점, 고객들이 불편한 점, 이걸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 말이야. 모든 점에서 노력해. 이? 그리고 근데 어째 깨닫게 됐어. 뭘 깨닫게 됐냐? 고객들은 Will be dissatisfied. 만족을 못 하더라 이 말이야. 고객들은 만족을 못 하더라. No matter what. 어떠한 경우에도 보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줬다고 하지만 받아들인 고객 입장에서는 어째 만족을 못 한다는 것을 어째 아, 만족 못 하구나 라는 걸 깨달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녀는 return 관심을 돌려버렸어. 무엇을? 그녀의 attention, 그녀의 관심을 돌려버렸어. 어디다? To the rest of her customer. 뭐야? 나머지 고객들에게 어쩐다? 관심을 돌려버렸다 이 말이야. 그럼 나머지 고객이란 말은 뭔 말이야? 불만이 없이 자기 제품들을 잘 사는 이 고객들. 이해되냐? 이 우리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별로 불만이 없는 이 고객들한테, 그러니까 나한테 해코지하거나 자꾸 불만이 있는 고객은 무시해버리고 나한테가 아니라 우리 회사에 별로 불만이 없고 제품을 잘 사가는 이 고객들한테 모든 관심을 해갖고 이 사람들한테 더 어째 잘해줬다 그 말이야. 예? 뭐라고? 그녀가 뭐라고 말하면서, 자, 나의 성공의 이유가 거기 있다 이 말이야. 그럼 나의 성공의 이유란 건 뭐요? 계속 불만 있는 고객들한테 최선을 다해봤자 이 고객들은 항상 어쩐다고? 불만이 남아있더라 이 말이야. 그러면 차라리 불만이 없는 고객들한테 더 서비스라든가 이 부분을 더 어쩐다? 더 과하게 해줬다 이 말이야. 이것이 내가 성공한 비결이다 지금 그 말이야. 내 말 이해되냐? 이해됐어? 항상 이해를 하라겠다. 잉? 내용 파악을 이해를 하고, 잉? 그러면은 이제 문법적인 이야기를 좀 설명을 할게요. 보자. 이게 다시 The cause of reject, reject가 뭐야? 거절하다. 단어까지 다 알고 가거라. 잉? 단어까지 같이 알고 가라. 잉? 자, 케이스가 경우지. 거절의 경우, 고객들의 수요, 요구, 고객들의 요구를 거절하는 경우 그 말이지. 고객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노력하지만 고객이 부당하거나 불리한 경우는 어째? no라고 말할 때가 있어야 한다. 지금 그 말이야. no라고 말할 때가 있어야 한다. 예? 자, 한번 가봅시다. 다시 한번 할게요. 이제 예? 고객들이 항상 옳으냐 그 말이지. 고객들이 항상 옳으냐, 이건 제가 넘어갈게요. 자, customer, 자, 고객들이 return 뭐라 했어? 반품한다 이 말이야. 어떤 부서진 제품, 이? 그러니까 제품 입장에서 부서지니까 당연히 고장나니까 PP가 나왔겠지. 부서진 제품을 자, 유명한 company 회사 앞에서부터 그냥 그대로 해석하라는 이야기야.
그런데 그 회사는 이 만들어 이 kitchen and bathroom fixture 이 자, 부엌과 욕실 어떤 설비를 만드는 그 회사인데, 자, 그 회사가 nearly always 거의 항상 제공해. 뭘 제공해? Replacement. 자, 대체품을 제공하더라. 근데 그 대체품은 뭐야? To maintain, 유지하기 위해서. 뭘 유지해? 고객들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대체품을 어쩐다? 항상 준비해 놓고 있더라. 지금 그 말이야. 이 이해가지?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여기서 that하고 which가 있는데 왜 which가 답이야? 여기 나와 있잖아. 이거 같이 그냥 같이 보고 갈게. 여기 that하고 which가 나왔을 때 왜 that은 안 되냐? 그렇지. 여러분들 이때 이 which는 이 that이 관계대명사인 이유는 뭐 때문이야? make라는 동사에 뭐가 없어? 주어가 없지. 이? 그러니까 불완전한 문장일 때를 뭐라 그래? 관계대명사라고 하잖아. 이? 불완전한 문장일 때 관계대명사니까 이? 근데 관계대명사 that은 앞에 컴마가 나오면 어째? 쓸 수 없다 그 말이지. 계속적 용법에서는 that을 사용할 수가 없다 지금 그 말이죠. 이? 자, still 그럼에도 이? 자, 여러분들 이 still이라는 단어는 뭐에 나올 수 있어? 연결어로 나올 수 있다. 이 still이라는 단어는 여기서는 여전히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야. 이? 알아둬라. 이? Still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다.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 there are times 때가 있다 이 말이야. There are times 때가 있다. 어떤 때가 있냐? You've got to say no. no라고 말할 때가 있다 그 말이야. 이? no라고 말해야 할 때가 있다 그 말이야. Explains the warranty expert of the company. 그 회사의 보증 전문가, 그 회사의 보증 전문가가 어쩐다? Explain 설명하는데 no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다 이 말이야. Such as 어쩔 때야? Such as when a product 제품이 is undamaged 제품이 어쩐다 크게 손상을 입지 않고 있어. 또는 어쩐다 has been abused 현재 완료 수동태다. 현재 완료 수동태 과거에서부터 어쨌다 이게 물건을 사가지고 갔어. 지금까지 어쩐다 남용을 해왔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현재 완료 수동태가 됐다라는 거 알려줘. 현재 완료 수동태. 이럴 때는 어째 no라고 말할 줄 알아라 그 말이지. No라고 말할 줄 알아라.
자, 여기도 한번 봐보자. 동사의 형태와 관계성. 이게 문제 그냥 가서 바로 봐봐. 여기 지금 explain하고 explains가 나왔는데 이건 뭐야? The warranty expert. 이 보증 전문가가 주어가 되니까 3인칭이니까 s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는 당연히 또 뭐가 되겠어? 뒤에 문장이 완전하잖아. 제품이 뭐가 되는 거야? undamaged. 제품이 어쨌든 손상이 없단 말 완전한 문장이니까 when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has abused하고 has been abused는 어쨌든 이게 has abused는 뭐가 되겠어? 능동이고 제품이 어쩐다? 남용되어 왔다, 오용되어 왔다니까 수동태가 돼야 된다 그 말이야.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나온 거하고 여기 출제 포인트 여기를 잘 보란 이야기야. 출제 포인트, 어법에 관련된 출제 포인트는 이쪽 부분을 잘 보시란 이야기야. 시험 대비 하실 때. 자, 그 다음에 기업가, 이 사업가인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소유하고 있다 이 말이야. E-commerce company, 전자상거래 회사를 소유하고 있는 이 사람이, 이 사람도 또한 말을 뭐라고 말하냐? 고객들 항상 오라. 고객들이 항상 어쩐다? 옳는 것은 알아. 알고는 있지만, 뭐뭐에도 불구하고 알고는 있지만, 이것도 while 알아나 있지만, 때때로 you just have to fire customer. 어쩐다? 고객들을 해고할 줄 알아야 한다 그 말이야. 이? 고객들을 해고해야 한다. 알겠지? 내쫓다, 해고하다, dismiss. 이? 해고할 줄 알아라 지금 말이야. 자, 왜 그러냐? 이? 왜 그러냐? 자, 트루비, 자, has tried. has tried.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야? 현재 완료잖아. 현재 완료. 과거에서부터 모든 것을 노력해 왔다 이 말이야. 이 노력해 왔는데 뭐 하려고? 해결하려고. 뭘 해결해? 고객들의 불평을 해결하려고 했다 이 말이야. 그리고 어쩐다? 그리고 난 다음에 깨닫게 됐다 이 말이야. 아, 고객들은 will be dissatisfied. 어쩐다? will be satisfied. 고객들이 만족을 느끼잖아. 그러니까 이거 PP야. 이것도 알아놔. 알겠지? 고객들이 만족을 어쩐다? dis 못 느끼더라 그 말이야. No matter what. 어떠한 경우에도. 어떠한 경우에도 고객들이 어째 불만에 대해서 어떤 서비스를 해도 만족을 못하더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 그래서 그녀는 이 그녀는 어쩐다? 돌렸어. 그의 관심을 어디에? 어디에? 그 고객들의 나머지 고객들에게 어쩐다? 관심을 돌렸다 이 말이야. 이? 근데 그 나머지 고객들이, 자, 그가 말하기를 그 나머지 고객들이 내 성공의 이유다 그 말이야. 이 나머지 고객들한테 신경을 더 쓰니까 내가 이만큼 어쩐다? 회사가 발전하게 됐다 지금 그 말이야. 이해됐죠? 이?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봐봐. 분명히 여기 내가 문제를 주면 여기 포인트를 잘 보라겠다. 여기서 who she says인데 she하고 says하고는 삽입이야. 그래서 who가 주격관계 대명사야. who가 주격관계 대명사인데 이 who의 선행사가 누구야? 그녀의 고객들이잖아. 고객들. 고객들이 복수니까 뭐가 되겠어? are가 됐다. 그 말이야. 내 말 알겠죠?